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은퇴 준비하기입니다. 오늘은 제너럴 밀즈의 재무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너럴 밀즈, 네, 재무 정보, 그 중에서도 이제 채, 제일 처음에 주가 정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. 우선 제너럴 밀즈라는 회사는 현재 약 육십사 불을 좀 넘는, 어, 네, 주가를 갖고 있네요. 그리고 일 년 동안 최고 최저가가 육십육 불이 최고였고, 와, 지금 거의 최고점에 도달했네요. 최저는 사십육이었고요. 그래도 음식 쪽이라서 그런지 이런 걸 경기 방어주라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리 좀 경기가 안 좋고 어려워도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먹는 이런 음식 같은 것들, 이거는 사람들이 그래도 꾸준히 소비를 하니까 경기가 안 좋아져도 어느 정도 주, 주가가 떨어지는 게 좀 방어가 된다 해서 경기 방어주라고도 하고요. 지금 보면 최저가 그래서 사십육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거의 최고점을 회복해가고 있습니다. 거래량은 대략 천만, 십만, 백만, 백만 주 정도가 오가고, 거래 대금이 중요하겠죠. 거래 대금은, 어, 십억, 백억, 천억, 한 천억 정도 거래 대금이 오가고 있네요. 어, 이게 하루 동안의 거래 대금이고요. 하루 동안에 천억이면 뭐 한 천억, 백억, 십억, 한 하루에 십억씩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일 퍼센트 정도, 십억씩 하시는 분들, 그 이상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뭐 전혀 현금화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아, 근데 <laughs> 네, 아, 그래도 막 십억씩 해가지고, 아, 이거, 어, 뭐지? 아, 이 회사는 규모가 작아서 현금화하기 힘들겠어 라는 기분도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, 네, 아직은 좀 먼 것 같습니다. 시가총액은, 어, 삼십구 조, 어, 꽤 크네요. 삼십구 조고요. 어, 어, 뉴욕에 상장된 회사들 중에 백삼십이라고 하는군요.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. 처음 한 달간, 최근 한 달간 좀 마이너스였고, 어, 계속 올라갔다는 얘기는 코로나가 있었을 때도 수익률은 플러스였다는 얘기네요. 역시 경기 방어주답게 코로나에도 불구하고, 어, 엄청난 플러스를 상, 어, 뭐라고 해야지 이걸? 주식이 계속 상승하는 걸 뭐라 그러죠? 어, 예, 엄청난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럼 재무 정보를 볼까요? 네, 재무 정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출액이 십오 조, 십육 조, 십칠 조.
네, 아, 계속 올라갔네요. 음, 음, 그래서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제품 수익이, 아, 판매하는 제품의 양이 계속 늘어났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다음 최근으로 들어오면 사 조, 사 조, 마지막 오월이 오조니까 오조 곱하기 사는 이십 조가 좀 넘게, 아, 예, 늘었네요. 지금 하여간 매출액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. 꾸준한 증가 좋고요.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이 조, 이 조, 삼 조, 예, 조금씩 조금씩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도는 조금 한, 아, 백억, 천억, 천억, 천억 정도 늘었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한 사천억, 예, 좀 갑자기 많이 늘었네요. 그리고 최근에 영업이익은, 어, 지금 마지막 오월이 있는 분기 보면, 아, 이게 십억, 백억, 천억, 예, 팔천억이죠. 팔천 곱하기 사라면 사, 팔에 삼십이, 삼 조. 아, 예, 영업이익도 지금 계속 늘고 있네요. 예, 계속 성장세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아, 제너럴 밀즈. 꼭 배당금이 아니더라도 성장세를, 성장세에서도 어, 충분히, 어, 장점이 보이네요. 순이익으로는 이 조, 일 조, 이 조. <gasps> 영업이익하고 순이익하고 거의 같네요. 뭐 조금 줄지만 그래도, 어, 순이익을 많이 남기는군요. 어, 여기는, 어, 육천억. 지금 현재 한 분기에 육천억 정도 남기고 있고요. 어, 굉장히 양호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업이익률을 보면 어디 보자. 십오 퍼센트, 십칠 퍼센트, 십구 퍼센트, 십육 퍼센트. 오케이. 어, 영업이익 십오 퍼센트 정도면은, 아, 양호하다고 봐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순이익률도 십삼, 십, 십이, 십삼, 십일, 십이. 네, 어, 영업이익률 보통 이십 넘어야 괜찮다고 했는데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 괜찮을 것 같은데 우선 순이익이 십 퍼센트 넘는 건 굉장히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순이익을 굉장히 잘 내고 있고요. 어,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자산을 보게 되면 삼십 조, 뭐 이거, 이 자산은 이제 자본과 부채를 합친 게 자산이죠. 아, 우선 가진 자본은 육 조, 칠 조, 팔 조, 팔 조, 지금 뭐 팔 조 정도 조금씩 조금씩 자본이 늘어나고 있네요. 그 중에서 이제 부채는 이십삼 조, 이십이 조, 이십일 조, 이십일 조, 이십일 조. 아, 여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게, 아, 뭐 부채가 좀, 부채 비율이 좀 되지만, 그래도 부채 비율이 사, 밑에 보면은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긴 했지만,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, 어, 부채가 이십삼 조였다가 그 다음 이십이 조, 그 다음 이십일 조, 부채를 점점 갚아나고, 갚아나가고 있는 게 보이죠. 이렇게 줄어들고 있으면 부채가 높다고 해도 괜찮은데, 어, 예, 줄어들고 있는 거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. 하지만 현재 코로나라서 더 이상 줄이지 못하고 지금 이십일 조에서 유지하고 있네요. 예, 부채 비율은 지금 삼백 퍼센트대였다가 이백 퍼센트대, 지금 이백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고요. 어, 그래도 점점 부채를 줄여나가는 건 굉장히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코로나니까 우선 유지하고 있는 거는 괜찮다고 봐주죠. 영업활동 현금 흐름. 네, 아무리 순이익을 많이 남겼어도 이게 실제 돈으로 들어와야, 실제 갖고 있는 현금이 있어야 여기서 이제 배당금도 주고 뭐 투자도 하던지 할 텐데요.
현금을 보면은 이조, 이조, 삼조, 어, 삼조 좀 늘었네요. 음, 그리고 지금 현재 일조, 그러니까 지금 최신 분기가 지금 일조 오백십육억, 아니, 일조 오천백육십억. 음, 솔직히 그 약간 그 이상, 이상이죠. 지금 현재 일 달러 천 원으로 계산한 거고, 원래 일 달러에 한 천이백 원도 계산할 수 있으니까요. 그 이상이네요. 아, 일조 이상의 지금 현금 흐름이 있군요. 아하, 오케이. 이 안에서 배당금을 주거나 할 것 같습니다. 뭐 배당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는 거는 이제 다음번에, 아, 위블 앱을 살펴보면서, 어, 얘기하도록 하죠. 어디 보자. CAPEX는 아, 지금 투자하는 거죠. 이제 이 회사가 미래를 위한 투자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육천억, 오천억, 사천억. 예, 점점 줄고 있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라서 그런지 확실히, 아, 확 줄었다가, 아, 그, 아, 이게 지금 여긴 분기죠. 어, 분기별이니까 분기에 백구십일이면 곱하기 사 하면 사, 오, 삼십육. <clears throat> 어, 최근 투자가 좀 더 늘었네요. 아, 요즘에 이 회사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투자를 다시 조금 늘린 것 같습니다. 예. 회사 우선 성장세가 좋으니까 투자를 더 할만하기도 한 것 같고요. 피이알을 살펴볼까요? 피이알은 십일, 십칠, 십칠, 예, 십일이었다가 좀 이때 낮았는데 십칠, 십칠 좀 높아졌네요. 십오 미만이면 더 좋았을 텐데요. 그래도 십칠 정도면 양호하고요. 예, 다시 십오로 갔다가 지금은 다시 십칠이네요. 최신 분기에 이번 이천이십 년 오월이 있는 분기 지금 퍼는 십칠 정도 나오고요. 뭐 이 정도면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. 피비알은, 피비알은 그래도 일보다 좀 많이 크네요. 예, 아, 그래도 지금 현재 성장하는 회사고 망할 조짐이 보이지 않으니까 피비알에 대해서는, 어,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피비알이 일이나 일보다 낮았으면 정말 좋았겠지만, 예, 지금 현재 성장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굳이, 어, 망할 걸 대비한 피비알이 일이기를 기대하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이피에스나 비피에스는 네, 이건 회사마다 워낙 다른 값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넘어가도록 하고요. 알오이, 예, 이 자본을 갖고 투자한 거에서 얼마나 지금, 어, 수익을 잘 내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<gasps> 알오이가 사십 퍼센트. 와, 투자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수익을 많이 냈네요. 그러다가 <laughs> 이십육으로 줄어들고 이십팔, 지금 현재는 이십팔. 이십팔 퍼센트면 굉장히 양호하네요. 어, 알오이 십오 퍼센트만 넘어도, 어, 뭐 괜찮네요 하려고 그랬는데 이십팔 퍼센트면은 지금 굉장히, 어, 투자한 거 대비해서 수익을 잘 내고 있고요. 배당 같은 경우는 예, 사 퍼센트대, 삼 퍼센트대, 삼 퍼센트대. 지금 주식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네, 지금 조금은 줄었지만 그래도 양호하게 꽤 배당은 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영 점 칠팔 최신분기 곱하기 사를 하면 사, 칠, 이십팔, 사, 칠, 이십팔, 약 삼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을 주겠네요. 오케이. 그리고 컨센서스를 볼까요? 예, 애널리스트들이 이 주식을 살지 말지에 대한 얘기는 중립이군요. 음, 뭐 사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라고 하네요. 예, 오케이. 그리고 경쟁사를 한번 볼까요?
음, 제너럴 밀즈의 경쟁사, 아, 요거 들어봤었는데, 아이고, 어, 왜 넘어갔지? 지금 제너럴 밀즈의, 아, 크라프트 헤인즈란 걸 눌렀더니 지금 크라프트 헤인즈가 나온 것 같아요. 어, 이걸 어떻게 돌아가야 되지? 다시 제너럴 밀즈로 가서 경쟁사 분석을 가면, 오케이. 아, 크라프트 헤인즈는 들어봤었는데, 예, 역시 경쟁사로 있군요. 아, 근데 오, 시가총액이 크라프트 헤인즈가 더 크네요. 제너럴 밀즈 시가총액이 지금 삼십구 조인데 크라프트 헤인즈는 사십이 조. 음, 크라프트 헤인즈라는 음식도 들어본 것 같아요. 근데 브랜드가 저는 그렇게 잘 접해보지 못해서 정이 가진 않네요. 아, 제너럴 밀즈에 더 익숙한 브랜드들이 많은 것 같고요. 다노네? 다노네는 뭘까요? 이거, 어, 이게 제일 크네요. 사십오 조라. 사십오 조인데 프랑스에 있는 회사군요. 프랑스에 있는 큰 기업인 것 같습니다. 식품 쪽 기업인 것 같은데, 네, 처음 듣는 회사고 또 프랑스고, 네, 아, 별로 생각보다 관심이 가지 않는 어, 기업이네요. 한국과 비교해 볼까요? 아, 씨제이 제일제당하고 롯데랑 비교가 되는군요. 와, 씨제이랑 롯데보다 확실히 더 크네요. 어, 씨제이 제일제당이 오 조, 롯데지주가 이 조인데 제너럴 밀즈는 삼십구 조니까 씨제이 제일제당의 오, 육, 삼십, 오, 칠, 삼십오, 한 일곱 배, 여덟 배 되는 더 큰 회사군요. 굉장히 큰 회사네요. 네, 그럼 오늘은 어, 제너럴 밀즈 재무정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아, 그럼 우리 모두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길 기도합니다.